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프레젠트의 공간 에디터 소미 이은영.
소미 입니다.
여러분, 정리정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첫 번째는요, 버리지를 못해서 정리를 못한다. 두 번째는 수납도구가 없어서 정리를 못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수납할 공간이 없어서 인테리어를 해야지 정리를 할 수 있다.
작년하고 올해 저희가 많은 분들을 뵈면서 그 얘기를 정말 많이 하셨어요.
음.
수납할 공간이 없어서 정리가 안 돼서 인테리어를 한번 수납 공간을 쫙 짜갖고 하면 해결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완전 틀린 얘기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접근 방법이 그게 아니거든요. 오늘 소개해 드릴 댁도 사실은 좀 그러한 경우 중에 한 댁인데요.
가족 구성원은 삼 인 가족인데 한 달 뒤에 사 인 가족이 됩니다. 그래서 둘째 아이 출산하기 전에 아이들 잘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좀 환경을 만들고 싶어 하기도 하고, 지금 현재로서는 뭐가 불편한지 모르겠는데 생활이 너무 불편하다.
어디서부터 어디가 불편한지도 사실은 잘 모르고 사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몰라요. 네.
자, 일단 어디서부터 불편한지 저희가 점검을 해드릴게요. 안방부터 보실까요?
안방에는 이 아이를 교육하기 위한 교육 장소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교구장이 다 세팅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붙박이장인데요. 붙박이장이 문 한쪽이 천백이에요. 그런데 이게 통으로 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유리문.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열리는 면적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이게 치여서 그 문을 열 수가 없어서 그 붙박이장을 사용하지 못하고 계셨어요.
아이 놀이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셨었는데 다 거울로 되어 있다는 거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농이라는 것은 여다지로 열고 닫고 해야 편리하게 쓸 수 있는데 원도어로 해서 천백짜리 이거 여는 그 동선이 엄청 많은 공간을 차지하겠죠.
<laughs> 어, 네.
그러니까 사용하기가 불편하시고 열리지도 않고 옷을 수납하기 위해서 붙박이장은 설치를 하셨지만 실제로는 사용을 안 하고 계셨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고객님한테 제안을 드렸죠. 이 유리문을 이제 철거를 하고 반을 중심으로 해서 양문이 열릴 수 있는 여닫이 문으로 좀 교체를 해라. 그래야지 내가 공간 확보도 되고 옷을 마음대로 편안하게 쓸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 요거 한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음.
천백짜리 도어를 오백오십으로 나누게 되면 그 확보해야 하는 공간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죠. 네.
이런 거 고려하시고, 무엇보다도 이 댁의 발달 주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큰 아이 케어뿐만 아니라 한 달 있으면 태어날 둘째 아이의 신생아 케어가 중요한 일이겠죠.
음.
그래서 교구 공간으로 사용하던 공간, 침실 공간으로 사용을 하기로 했는데, 또 아이가 태어났을 때 사실 엄마는 그냥 두 배로 힘든 게 아니에요. 특히 신생아를 케어하려면 누구보다도 엄마가 편리한 동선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엄마 편리한 거는 전혀 생각을 안 하시고, 사실 매트리스만 사용을 하게 되면 엄마가 거의 바닥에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응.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아이를 출산하시는 분들의 저희가 홈스타일링을 해드릴 때는요, 무조건 신생아 침대의 높이와 맞는 엄마 침대를 고수를 해요. 그래서 그 신생아 침대 바퀴 달린 걸로 해서 어, 이동하면서 잘 때는 따로 엄마 침대 옆에다 딱 붙이게 되면요, 엄마는 좀 편하게 움직이면서 숙면을 취할 수 있고, 아이는 아이대로 엄마 움직임에 의해서 그 침해받지 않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어, 얼마 전에 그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그 아이가 벌써 백 일이 됐거든요.
<laughs>
여러분 원래 애기들이 백 일 되기 전에 낮밤이 바뀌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엄청 수시로 깨잖아요.
어.
근데 이 아이가 밤이면 열 시면 잠들어갔고요. 아침에 아홉 시에 깨네.
아홉 시.
네. 이게 정말 믿겨지지가 않아요. 저도 아이 키웠고 주변 선생님도 아이 키웠잖아요.
응. 그쵸. 그때는 너무 힘들죠.
그래서 밤에 진짜 안 깨냐 그랬더니 깨긴 깬대요.
잠깐씩 깨긴 깨는데 그때 이제 그 뭐죠?
음.
입에 물려주는 거?
그거나 이제 우유 이렇게 먹여주면 잉 하다.
예. 또 그냥 잉 하고 울음보도 짧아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아침 아홉 시까지 쭉 잔다고.
음. 그 생각을 해봤어요. 아이가 물론 순한 것도 있겠지만 엄마가 그 편한 동선에서 바로바로 캐치를 해주니까 아이들은 운다라는 건 나의 생존과 연관됐을 때 울음으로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엄마가 바로바로 케어를 해주니까 아이도 굉장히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잘 해주니까. 음. 그쵸.
어, 그래서 이거 진짜 놀라워라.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홈스타일링 할 때 그런 이유들을 다 설명을 해드려요. 신생아 방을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 요거를 저희가 맨 끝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 댁도 이미 사 놓으셨어요.
그쵸. 사 놓으셔서.
음.
음.
그래서 엄마 옆에다 따로 분리만 해도 엄마로 인해서 영향을 안 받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라고 이쪽에다 아이와 큰아이와 또 같이 주무실 수 있는 침실 공간을 마련을 해드렸어요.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가 물건을 사용하고 지내잖아요. 그런데 아이 케어하면서도 힘든데 여러분들 계절마다 옷을 바꿔서 정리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불편한 일이겠어요. 이제는 내 아이한테 집중하기 위해서라도 계절마다 뒤바꾸는 이런 정리는 더 이상 하시면 안 되겠죠.
장롱 내부 공간에 기존에 이제 봉이 하나만 설치했던 그런 공간에 이렇게 세 개씩 설치를 해가지고 사계절 모든 의류들을 한 번에 다 걸어드렸어요. 그러면 아이를 케어하면서 의류 때문에 더 이상 엄마가 힘들지 않도록 세팅을 해드렸어요.
접는 옷 하나도 없어요. 거는 게 여러분들도 훨씬 편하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농인데도 내가 걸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으로 공간을 다시 편집할 건지 하면 다 보여요. <laughs> 거실 공간이 없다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내 옷을 걸 수 있게끔 어디다 봉 설치를 하면 좋을까. 의류 정리는 재생 목록에 보면 너무나 다양하게 많이 나왔으니까 재생 목록 들어가셔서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래요.
음. 네.
꼭 아기 키우는 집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거든요. 예.
자, 이제는 아빠가 사용하시던 작은 방으로 가볼까요? 작은 방에는 큰 라지킹 침대와 책상과 책장으로 꽉 차 있었어요. 여기는 큰 아이를 위한 공간으로 다시 용도를 변경을 하기 위해서 침대와 책장과 책상을 빼고 여기에는 교구, 교육용 교구장을 그쪽으로 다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아이용 장롱과 서랍장, 그래서 큰 아이의 용, 의류 모든 것들을 세팅을 한 거죠.
그쵸.
음.
아직은 엄마랑 같이 지내지만 이왕 컨설팅 하실 때 이제 좀 있으면 아이도 분리수면도 해야 되고 자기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금방이죠. 음. 네.
예, 그래서 미리 이제 아이 방을 세팅을 하는데 작은 아이 때문에 큰 아이가 또 방해되면 안 되잖아요. 교구 선생님 오시면 요 방에서 공부하는 학습을 받아야 하는 교구 위주로 여기다 딱 세팅을 해줬고요. 지금 세 살이지만 금방 삼십육 개월 넘어가면 또 자기 물건 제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실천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리 아이의 옷과 이런 것들 스스로 할 수 있는 눈높이로 맞춰서 수납을 해드렸고요.
저 다음 공간은요, 현관방 작은 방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거기는 이제 엄마와 큰아이가 이불을 깔고 이렇게 주무시는 그런 방이었어요. 그래서 공간이 작다 보니까 다른 곳을 둘 수가 없고 그냥 오롯이 아들과 엄마의 침실 공간이었는데요. 그래서 침실 공간은 이제 이제 안방으로 이동을 했고요. 여기에는 이제 아빠의 공간으로 다시 세팅을 했는데 붙박이장에 그 내부 공간에 봉 하나만 덕하니 설치해 있어가지고 그 공간에 낭비되는 공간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 아깝죠.
네, 그래 그리고 또 붙박이 공간이 굉장히 깊고 넓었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다가 그렇죠, 벽장이에요.
벽장이죠, 벽장. <laughs> 예.
그래서 거기에 봉을 아래 위로 설치를 해서 아빠의 사계절 모든 의류를 다 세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아이들 이유식도 해먹여야 되고 뭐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주방 공간이 그렇게 편리한 건 아니었어요. 왜냐? 밖에 베란다에 밥통 이런 게 다 있었어요.
밥솥. 음.
근데 여름엔 더워서 나가기 싫어, 겨울엔 추워서 나가기 싫어. 그러면 정말 우리 아이들 영양가 맞춰서 해줘야 되는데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밖에 있는 밥통을 안으로 들이고요.
그렇죠. 이게 너무 중요해요.
네. 네. 그리고 신생아가 태어나면 신생아를 케어하기 위한 그런 병 소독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맞아.
그러면 그런 것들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놔야지 엄마가 바로바로 아이를 케어할 수가 있거든요.
음.
개수에서 바로 뒤로 돌아보면 키 큰 장에 젖병 소독기를 놔두고 그 아래에는 아이의 그런 신생아를 돌보기 위한 그런 물건들로 세팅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되면 동선이 길지 않기 때문에. 네.
뒤돌으면 바로 개수대. 그래서 얼른 씻혀서 젖병 소독해서 또 아이 얼른 분유를 타서 먹이고 뭐 이럴 수 있죠.
어. 음. 그렇죠.
이게 미니멀 라이프예요.
안으로 들어가요.
여러분들도 내가 자주 사용하는 게 뭔가 생각해서 동선을 미니멀하게 만드는 물건의 제자리를 꼭 찾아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여러분, 아이들이 있으면은요, 실온 보관해야 될 간식이라든가 뭐 우유라든가 뭐 이러한 것들이 꽤 많아요.
네.
근데 이제 싱크대 볼륨이 크지 않으면 무조건 막 바구니에 담아서 막 이렇게 넣어놓게 되면 굉장히 꺼내 쓰기가 불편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음. 그렇죠. <laughs>
자, 그래서 냉장고 옆에 틈새가 있어서 딱 여기 맞는 틈새 수납장을 준비해서 실온 보관식품들을 이곳에 준비를 해 놓았어요. 그러면 장을 봐갖고 와도 여기에 딱 넣어놓고 열 때마다 뭐가 될까요? 재고조사가 되겠죠.
음.
그리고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떤 물건이 얼마만큼 있는지 알기 때문에 여러분이 장을 보셔도 필요 없는 물건을 절대로 구매를 안 하시게 돼요. 그냥 처음에 바구니에 들어가니까 깔끔하고 예뻐 보이죠? 근데 유지가 안 될 거예요.
유지가 안 돼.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laughs>
근데 또 계속 이 바구니가 문제가 있는 걸로 아세요. 바구니에 솔직히 잘못이 없어요.
<laughs>
어, 물, 어떤 물건이냐에 따라서 한눈에 보이게 수납하고 재고 파악이 가능하게끔 수납을 하셔야지 여러분이 적당한 물건의 양을 유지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무조건 바구니에만 담다 보면 쌓이다 보면 눈에 보이질 않아요.
음.
그래서 유지가 어려우신 거예요. 이것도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바구니가 정답이 아니라는 거.
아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 둘째가 태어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어머님이 그동안 열심히 키핑해 놓으셨던 이 물건들, 둘째가 태어나면 바로 바로 그 시기에 맞게끔 꺼내서 쓸 수 있게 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많이는 갖고 계시는데 그때그때 꺼내서 사용을 못해서 그냥 계속 적층된 채로 그 시기를 보내버리는 경우가 제일 안타깝거든요.
음. 이 댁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 앞발코니에 거기 교구장이 밖에 하나 나와 있으면서 그냥 큰아이가 쓰던 거 이제 물려서 보여주려고 하는 걸 거기를 이렇게 막 쌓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쪽은 이제 빈 벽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장롱을 켜가지고 안에 선반을 설치해서 기존에 나와 있던 것들 싹 수납을 했어요.
자, 수납장을 설치하자면 일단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
네. 네.
일반 수납장을 사게 되면 깊이가 너무 좁아요.
음.
근데 여러분 아시죠? 아이들 용품이 얼마나 큼직큼직한지. 자, 그러니까 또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 나면 이 수납장은 뭐 캠핑 용품 같은 걸 또 넣어야 하는 그런 발달주기로 바뀌게 돼요.
음. 그렇죠.
큼직큼직한 물건이 들어갈 공간이 꼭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예 농은 깊이가 육백이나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러한 걸 해서 선반을 설치해서 수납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수납 공간만 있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집에서 살아가는 동안 이 공간에서 어떠한 일들을 하고 지낼 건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가족 발달주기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생각을 하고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수납 공간들을 확보하시는 거예요. 근데 인테리어만 하면 다 된다고 생각하셔서 너무나 일률적인 수납 공간들로 거의 공간을 다 채우시는데 물건은 어떤 물건을 넣을지는 고려를 안 하시고 그냥 하기 때문에 그 물건의 연관성대로 두지도 못하는 그러한 공간들도 정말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럴 때가 제일 안타깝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정말 이 나라, 이 땅의 모든 공간의 최적화를 위해서 이제는 정말 저희가 컨설팅하는 기준을 여러분들한테 좀 꼼꼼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래도 좀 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서 뭐 지루하다 이럴 수도 있지만 왜 이렇게 하는지를 아셔야 돼요, 여러분.
최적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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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도 이런 얘기를 자꾸 듣다 보면 그럼 우리 집 발달 주기는 이러니까 이러한 기준으로 접근을 해야겠네, 이런 혜안이 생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첫 아이와 또 둘째 아이를 케어를 해야 하는 그러한 댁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음.
아마 이때가 제일 힘드실 거예요.
맞아요.
그쵸?
아.
예. 근데 이렇게 일단 내가 주어진 대로 해결을 하면서 이 시기는 어차피 지나가야 되는 시기잖아요. 놓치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하긴 우리 인생이 다 그러네요.
그죠. 네.
그래서 바로 오늘 Life is the present, 저희 회사 시그널이거든요. 어, 삶은 지금이고요. 그 지금이 여러분한테 선물이 되어야 해요. 당신의 삶은 가장 귀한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설명해 드리는 거 또 한번 보시면서 아, 이럴 때는 이러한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구나, 또 한번 여러분들도 되새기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좋은 정보 많이 공유하시고요.
네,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정말 여러분의 공간 최적화 꼭 이루어 보시는 그러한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음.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여러분 건강하세요.